존경하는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거폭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 코로나 때문에 이제 유튜브 영상을 좀 많이 못 찍고 했었는데, 이거를 좀 계속 이렇게 뭐 제가 하는 아프리카TV에서 하는 컨텐츠만 유튜브에 올리기에는 너무 좀 부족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이제 생각을 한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이제 체중이 또 많이 쪘거든요. 이제 술도 많이 먹고 운동도 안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체중이 좀 많이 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좀 얼굴이 좀 괜찮죠? 그래서 조금 얼굴도 조금 갸름해졌어요. 살도 조금 빠졌고요. 왜냐? 제가 한 3일 동안 이제 아침 아니면 오후에 이렇게 해가지고 유산소 운동 좀 뛰고, 뛴다고 해서 여러분들 러닝머신 뭐 1시간 동안 뛰는 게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3분 뛰었다가 2분 쉬고, 쉬는 것도 2분 걷고, 3분 뛰었다가 2분 걷고, 그것도 또 뭐 80, 100에 놔두고 하는 게 아니고 70에. 그러니까 딱 맞더라고요. 내 몸 상태에 지금. 그렇게 훈련을 한 3일간 했어요. 왜냐? 그래도 유튜브를 찍는데 이제 이 얼굴이나 조금 마르게 나와야 조금 우리 시청자분들이, 구독자분들이 보시기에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조금 이제 3일 후에 지금 영상을 찍게 된 겁니다. 근데 뭐 수염이나 이런 거는 요즘 제가 또 이 징크스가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이거 안 자른 거니까 내일 되면 또 이렇게 밀 거예요. 일주일에 딱 한 번 밀고 있거든요. 네, 하여튼 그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잘 지내고 있고, 제가 이제 지금 현재 유튜브 편집자가 없기 때문에, 예, 편집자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그냥 이렇게 영상 편집해서, 뭐 편집이 화려하진 않겠죠. 찍어가지고 영상을 좀 업로드를 할 생각인데, 어떤 걸 업로드 할 거냐면, 제가 이제 지금 현재 110 몇 킬로씩 나가고 있는데, 체중은 좀 줄이고요. 체중 감량을 좀 하고, 그리고 뭐 이제 그 헬스장이나 아니면 이제 격투기, 주짓수, 유도 이런 운동들을 통해 가지고 체중 감량을 하는 거예요. 그냥. 운동 종목은 여러 가지 종목을 해서 즐길 생각이고, 체중 감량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그래도 좀 달라지는 모습이나 아니면 여러분들한테 뭐 이런 운동도 있다, 저런 운동도 있다, 뭐 이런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알려드린다기보다는 제 개인 뭐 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 SNS식으로 저는 유튜브를 이제 생각하기로 했기 때문에 뭐 나중에 코로나가 끝이 나면 여러 가지 또 유도 영상이나 좋은 영상들을 많이 또 뽑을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는 그렇게 뭐 할 수가 없으니까, 저는 마스크 쓰고 이거 하는 거는 뭐 좀 생동감도 없고 좀 뭔가 하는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그렇다고 뭐 코로나인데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현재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냥 편집이 많이 없더라도 화려하지 않더라도 그냥 제 일상생활 운동하는 거 그냥 그런 걸 찍어서 여러분들 좀 올릴 생각이니까 여러분들도 뭐 많이 봐주시면 좋고요. 많이 안 봐주셔도 제 소식이 궁금했고 제 근황이 궁금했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이렇게 조금 제 소식을 좀 알리기 위해서 이런 영상을 또 찍게 되었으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첫 번째 영상은 지금 오늘이 지금 목요일이거든요. 목요일인데 오늘 제가 인바디를 할 겁니다. 인바디를 할 거고 지금 현재 한 9시 20분 정도 됐는데 인바디를 하려고 지금 공복이에요. 물 조금 마시고 이제 공복 상태인데 인바디를 한번 재보고 여러분들 제 현재 몸 상태가 어떤지, 얼마나 쓰레기인지, 얼마나 안 좋은지 그런 것도 좀 알아보고, 뭐 이런 운동을 좀 해야겠다, 저런 운동을 좀 해야겠다 이런 걸 좀 처방받기 위해서 인바디를 할 거고요. 그리고 내일은 금요일이고 <laughs> 토일인데 금토일은 또 운동을 또 그렇게 많이는 못 할 거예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사실상 운동이 월요일부터 시작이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뭐 많이 옛날처럼 뭐 유도할 때 우리 체중 감량할 때 10kg씩, 7kg씩, 뭐 6kg씩 이렇게 빼는 사람들 많거든요. 저는 체중 감량을 많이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욕심 안 부리고 꾸준히 할 수 있게, 하루에 100g, 200g이 빠진다 해도 꾸준히 할 수 있게 여러분들 영상을 좀 찍을 거고, 그리고 뭐 야식, 아침, 점심, 저녁 뭐 먹을 거 그런 것도 다 먹고, 야식도 뭐 한 번씩 배고프다 그러면 야식도 먹고 이렇게 좀 뺄 거니까 여러 가지 운동을 좀 많이 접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지겹고 뭐 하더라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많이 보고 싶었고 많이 그런 것도 있었는데 뭐 찍을 게 없으니까. 그리고 편집자도 현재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유튜브 찍을 만한 게 많이 없는데 편집자를 두고 이렇게 하는 거는, 아, 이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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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거는 편집. 하여튼 여러분들 일단 인바디 하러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laughs> 자, 방금은 이제 여러분 뭐 노랫소리나 이런 데가 없는 데서 영상을 찍었고요. 지금 이제 살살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보니까 그 뭐고 요즘 벚꽃이 많이 피고 하던데, 제가 어제 여기 운동하러 와가지고 본 벚꽃 사진을 처음 찍었습니다. 어떤 거냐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뭐 <laughs> 좋은 곳에서 찍은 사진은 아니고요. 어제 처음 제가 이제 벚꽃을 봐야겠다 싶어서 봤는데 이렇게 이쁘게 벚꽃이 폈더라고요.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 벚꽃 떨어지기 전에 많이 보러 가세요. 아시겠죠? 자, 영상을 찍으면 이렇게 여러분 마스크를 쓰고 찍어야 되잖아. 이게 무슨 영상입니까? 걸어 다닐 때도 마스크 써야 되고, 운동할 때도 마스크 써야 되거든요. 많이 깝깝하시죠? 저는 진짜 이게 제일 깝깝하다 살면서 지금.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적응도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운동할 때 마스크 쓰고 하면 호흡이 잘 안 된다는 생각이었는데, 그게 과학적으로 그게 뭐 실험을 했는데 마스크를 쓰고 호흡을 해도 똑같이 호흡하는 거랑 똑같대요. 근데 이게 기분 탓인 거야, 깝깝하고 이런 게. 나도 항상 지금 깝깝해요. 이렇게 걸어서 도착했습니다. 오늘 제 인바디를 재주실 분은 제주도에서 처음 만난 우리 선배님. 이렇게 뭐 국가대표 의무 트레이너 출신이시고요. 자세교정, 체형교정, 재활운동, 예, 뭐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근데 오늘 요 와가지고 전문가한테 인바디를 측정받고 싶어가지고, 야, 우리 성우 형님 아이가 형님 축하드립니다. 1승 하신 거, 아 1승이 아니고, 예, 엊그제 승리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또 이리 왔다 가셨네요. 네, 여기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인바디를 재볼 겁니다. 양말 벗어야 되죠?
아, 네. 양말 벗으시고요.
마스크도 벗어야 되나요?
아, 마스크.
아, 예. 됩니다, 여러분. 제가 체중을 여러분들 뭐 잘 공개는 안 하지만 <laughs> 돼지입니다, 돼지. 돼지고 오늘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 몸이 썩어 있는지 여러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이제 인바디 기록이 나왔고요. 아, 기록이라 해야 되나? 이게 인바디
그냥 측정.
측정이 나왔습니다.
네.
예.
<laughs>
아, 정말 기대됩니다. 선생님, 그 뭐고 뭐 딱 정확하게, 예, 뭐 쓰레기면 쓰레기다, 아니면 <laughs> 뭐가 곧 죽을 것 같다 이런 걸로, 예, 알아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아, 제일 저희가 먼저 보는 거는 이제 체수분.
네네.
네.
체수분.
네, 체수분인데 몸에 이렇게 체수분량. 이게 평균치보다 굉장히 높으세요.
잠깐만요. 이 보시면 체수분이 높으면 좋은 겁니까?
아, 좋은 거죠. 근육량이 많을수록 근육은 이제 물을 많이 저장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체수분이 높을수록 좋은 겁니다. 네, 물을 많이 드시고 이제 건강하다는 거고요. 자, 이제 밑에 보시면, 네, 체중이, 네.
아, 네. 이거 뭐 단백질 이런 거는 끝났나요?
아, 네, 이런 거는 이제 우선은 여기서 바로 설명드릴게요.
아, 네네네. 예.
네, 체중, 우선 체중. 체중이 113kg.
체중
<laughs> 네.
113kg. 어제 제가 잠시 체중을 잰다고 이랬는데 비밀번호가 걸려 있더라고요.
네.
그 비밀번호를 좀 풀어달라 해서 재었거든요, 저기 헬스장에서.
네, 네. 아, 네.
근데 그 선생님께서 <laughs> 비밀번호 누르더만 제가 올라갔어요. 이게 113kg가 나오니까 이거 잘못됐네. <laughs> 잠시만요 하시고 다시 올라가니까 이렇게 많이 나가시냐고 하시더라고요.
아, 네. 근데 사실 똑같은 몸 근육량이랑 이제 지방량에 따라서 다른데, 이제 근육량은 굉장히 높으신 편이에요.
예. 네네. 네. 높은 편입니까?
네, 엄청 높으신 편이에요. 표준 이상인데 중간치보다 엄청 높죠.
아.
네.
운동을 안 했는데도 근육량이 높은 거는 좀, 아, 예전에 유도한 게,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유도 네, 좀 하시고 했던 게 있어서 근육량이 굉장히 많으신 편이에요.
아.
네. 근데 대신에 지금 체지방도 굉장히 높죠.
체지방이 높다. 예.
표준 이상으로 이제 몸무게도 표준 이상이지만 근육량도 표준 이상, 지방도 <laughs> 표준 이상.
네네. 네. 네. 비만이란 말이죠.
그렇죠.
예.
네.
<laughs> 네.
쉽게 생각하면 이제 좀 심한 말로는 근육.
돼지.
네.
아.
<laughs> 근데 좋은 거예요. 이런 분들은 오히려 더 지방을 빼기가 쉬워요.
아. 네네. 지방 빼기 쉽다.
네, 왜냐하면 칼로리 소모량. 자, 근육량이 많을수록 기초대사량이 높아요.
네.
여기 보시면 기초대사량이 아무것도 안 하고 저희가 그냥 숨 쉬고 먹고 자고 소화시키고 이런 칼로리, 그게 2000 칼로리가 넘으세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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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요?
네. 라면 하루에 4봉지만 먹어도 살이 안 찌고 그냥 그대로 이 상태 유지할 수 있다.
아, 제가 라면을 4봉지만 먹어도 유지가 된다고요?
네, 그냥 평상시로 그냥 숨 쉬고 하는 거.
그렇게 제가,
그만큼 기초대사량이 높으세요.
예를 든 게 라면인데 라면이 엄청 무서운 놈이잖아요.
한 500칼로리 되죠? 한 끼. 네. <laughs>
근데 4봉지를 먹어도 괜찮나요?
그렇죠. 괜찮죠.
음?
충분히 소모할 수 있다.
네.
네. 근데 운동까지 더 하시면 더 많이 섭취해 주시고요.
네.
네.
음.
대신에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는 식단도 되게 중요해서 지방이 조금 적은 거, 그리고 탄수화물도 좀 더 적은 거, 식단만 좀 조절하시면 제가 보기에 운동만 하시면 체지방은 금방 줄어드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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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리고 보면은 이제 복부지방 전체적으로 여기 보시면 근육도 <laughs>
예, 잠깐만요. 아, 이게 제 몸인가요?
이게 몸인데 근육도 굉장히 다 표준 이상이죠.
네. 네네.
상체, 팔, 이제 코어, 하체 다 표준 이상이세요.
아, 네.
네. 근데 문제는 체지방. 네.
아, 표준 이상.
이것만, 예, 체지방만 커팅하시면 정말 좋은 몸.
네.
예.
아, 네네.
대피만 나오면 이제 막 근육질 몸매, 멋있게 막 바디 프로필 찍을 수 있는 몸매도 만드실 수 있는 몸이에요 지금.
아, 네.
<laughs>
근데 지금 인바디 점수가 89점이 나왔는데 이거는 100, 아, 네네.
이거는 저희가 이제 근육량이 되게 많아서 그래요. 굉장히 높으신 편이에요. 48이면 정말 높으신 편이에요.
아, 그런가요?
네. 체중의 거의 반이라고 보시잖아요 지금.
네. 아, 근데 이게 제가 어찌 보면 유도를 제가 20살 때 그만뒀거든요.
네.
20살 그만두고 그 사이에 이제 지금까지 35살 15년이 흘렀는데 운동을 그렇게 막 폭발적으로 한 게 아닌데 이 막 이런 근육 운동을 한 게 아니거든요.
네.
근데 이게 근육이 있는 거는
아무래도 어렸을 때부터 했던 분들이 이렇게 유지가 오래 오래 가세요.
예. 아,
아무래도 엘리트 체육 하시잖아요.
네. <laughs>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제 먹는 양도 많겠지만, 네, 계속 근육량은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아, 네.
대신에 운동을 안 하고 식단 조절을 안 하기 때문에 체지방도 같이 늘어요.
음, 네.
네, 이게 문제인 거죠, 지금 사실은.
아,
네, 네.
체지방이 그럼 어느 정도 저는 돼야 되는 게,
<laughs> 여기 보시면 <laughs> 표준보다 한참 높죠.
네. 아, 그가 표준인가?
지금 네, 여기 보면은 적정 체중이 97kg라고 나오는데 지금 지방 조절만 지금 15kg.
아, 표준이 100 정도 되는. 아, 네. 15kg. 아, 네.
<laughs> 거의 반을 더 빼셔야 돼 지금. 그게 그래야지 평균이 된다. 네.
아, 제가 근데 살아오면서 저는 비만이 아닌 적이 없었거든요.
아, 네.
예전에 몸이 이렇게 좋은데도 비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지방량이 항상 체지방이 높으셨어요?
아, 근데 그때는 막 이 뭐 제거한 게 아니고 키하고 체중만 쟀는데도 비만이라 하더라고요.
네. 아, 그거는 이제 BMI 지수라고 해서 체중에, 몸, 키에 비례해서 몸무게가 높으면 비만이라고 해요.
네. 아, 네.
근데 사실, 같은 100kg라고 해도 근육이 50인 사람이랑 지방이 50인 사람은 완전히 다르죠.
네. 아,
몸매도 다르고.
아.
네.
그나마 좀 다행이네요. 돼지라도. 네.
<laughs> 사실 건강하다. 네, 건강하고 대신에 좀 식이 조절이 좀 필요하다.
아, 네. 예.
네, 왜냐면 지방량이 너무 많고 지금 보면은 특히 내장 지방이 높아요.
네. 내장 지방.
네.
네.
자, 내장 지방이 높으면 성인병이 <laughs> 성인병 되죠.
아, 성인병. 저는 성인인데 병 좀 알아.
<laughs> 좀 위험하죠.
아, 네.
그래도 좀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네.
좀 뭐 좀 제가 알아듣기 쉽게 성인병이라면 어떤 게 뭐 당뇨 이런 건가요?
당뇨, 예, 고지혈, 특히 당뇨는 또 합병증이 좀 무섭잖아요.
와, 그 무섭던데. <laughs> 네.
막 상처 조금만 나도 곪아버리고, 예, 크게 다쳐버리니까 염증도 많이 생기고.
아, 네. 네.
그래서 복부 지방량이랑 내장 지방량이 굉장히 높으세요, 지금.
복부가 요즘 양말이 안 신겨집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적정한 웨이트 트레이닝하고 이제 유산소 운동을 더 많이 하시는 게, 네, 더 많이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제 생각이 맞았네요. 유산소.
왜냐면 근육량이 워낙 좋으셔서 유지하되 체지방만 많이 감량시키는 쪽으로.
네. 아, 어제 제가 하체 운동을 좀 많이 했거든요.
네, 하체 맞습니다.
남자는 하체 아닙니까? 예, 그래서 하체 운동 많이 했는데 하체는 뭐 별 상관없겠죠.
하체는 너무 좋죠. 하체 운동하면 할수록 더 좋으실 거예요.
아, 네. 그럼 상체는 할 필요 없네요, 지금.
상체도 하셔야죠. <laughs> 사실 운동이라는 거는 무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 골고루 해주셔야 돼요.
네.
네, 그래야지 건강한 몸이 되고요.
아,
막 선수들처럼 완전히 체중 감량하고 이렇게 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네.
그냥 적정한 몸무게, 표준 몸무게 유지하는 걸로.
음, 네.
네,
저도 생각을 너무 급격히 많은 걸 하기보다는 꾸준히 그냥 먹는 거 먹더라도 좀 그런 생각으로 할 생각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laughs> 맞습니다.
아닌가요?
<laughs> 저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요.
아, 예.
<laughs> 이 시합 준비할 때만 팍 커팅하고.
네.
네,
선생님도 그러면 격투기 선수.
네, 격투기 선수.
그래도 그러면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저는 이제 서동현이라고 하고요.
예. 예. 서동현.
네.
김동현하고 관계.
네, 제가 옛날에 이제 네, 스턴건에서 이제 체육관에서 선수 생활하다가 네, 네, 팀 스턴건에서 운동을 하다가 이제
관계가 있나요? 아, 예. 예.
부상이 좀 심해서 예, 허리 부상이 너무 심해서 제주도로 재활하러 와서 선생님 저희 팀 아지트 선생님 만나서 재활 잘하고 올해 좀 다시 준비를 해보자.
아, 네네. 네. 아, 예.
네, <laughs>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여러분, 이게 좀 요즘에 대충 찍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선생님 인터뷰할 때는 좀, 원래는 <laughs> 보다 보니까 이래가지고 앞에 뭐 한 3명, 4명 이렇게 앉아가 하는데, 저는 <laughs> 좀 볼품이 없더라도 여러분들, 예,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선생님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 훈련 기구들이 있습니다. 웨이트 기구들이 있는데 난 딴 거 다 필요 없고, 하체 운동 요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 <clears throat> 그리고 바로 옆에 또 있어요. 요거 올리는 거. 이 두 개만 여러분들 하고 마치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 운동 끝이 났습니다. 아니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니 매일 내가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운동을 꾸준히 한다고 쳐도 일단은 이 뭔가 특별한 운동이 있어야 되는데 유산소하고 요거는 그냥 거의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뭘 좀 변화하는 몸의 그 모습을 보여드려야 될지 아니면 뭐랄까 <clears throat> 운동하는 걸 매일 다르게 해야 될까. 아까도 봤듯이 그 헬스는 솔직히 말해서 제가 뭐 하는 운동은 호흡법이라든지 그런 게 다 있더라고요. 제 친구가 이제 그 헬스 관장님인데 그 친구도 그리 운동하면 안 된다, 상체도 이렇고 하체도 이렇고 뭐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다 하더라고. 근데 저는 그런 걸 잘 모르기 때문에 뭔가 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보여드리는 것도 없고 별로. 근데 뭐 몸이 좀 달라지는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좀 운동 방법을 다양하게 좀 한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뭐 영상을 찍고 뭐 일상을 그냥 찍을 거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오랜만에 인사드렸는데 여러분들 좋은 영상이라기보다는 좀 이런 일상적인 브이로그 형식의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것 같아서 조금 죄송한 마음도 있고요. 앞으로는 좀 더 다양하게 재밌는 영상, 그리고 뭐 제주도에서 좀 추천할 만한 뭐 맛집이라든지 아니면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장소라든지 있으시면 또 좋은 데 있으시면 여러분도 많이 좀 알려주시고요. 여기서 일단 오늘 영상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구식인가? <laughs> 요즘은 영상 이런 식으로 잘 안 하더라고요. 근데 좀 <laughs> 마지막에 좀 구식으로 좀 끝나는 것 같아서 하여튼 여러분들 또 뵙겠습니다. 네.